크리스마스를 맞아 영등포구 지역 주민들이 아동 청소년들을 위한 특별한 행복 나눔 프로젝트 십이월엔 역시 겟 투게더 행사를 영등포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실시했습니다. 올해로 이 회를 맞은 십이월엔 역시 겟 투게더 행사는 지역사회의 따뜻한 도움 속에서 열렸으며 청소년들의 꿈과 끼를 발산하는 노래와 밴드 무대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주민들은 지역 내 소외계층 아동 청소년 육십 가정을 몰래 산타가 되어 찾아가 크리스마스 선물과 행복을 전달하였고 연말에 지역사회 간의 연대와 소통을 증진시키고 소외계층 아동 청소년들에게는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선사했습니다. 한편 구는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